우리 이제 성균관대학교 얘기를 안 해볼 수가 없어요. 내가 이래서 성균관대학교를 붙은 것 같다. 이거부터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일지망이 성균관대학교였는데요. 정말 성균관대학교가 그렇게 간절했습니다. 그래가지고 뭐 면접 볼 때도 정말 제가 이 학교에 오고 싶다 간절함을 면접에서 많이 어필했었고, 어, 제가 또 핸드폰 배경화면이 성균관대학교 총장님 증명사진이었거든요. 그걸 할 정도로 매일 아침에 일어나서 핸드폰 보면서 총장님 기다리세요. 제가 가겠습니다. 매일 이렇게 인사도 드리고 정말 간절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배경화면은 어떻게 지금요?
지금 배경화면은 제가 좋아하는 고양이입니다.
네, 지금 배경화면. 네. 그러면 성균관대학교 붙으려면 어, 이렇게 총장님 사진으로 좀 해놔야 되고, 네, 일 학기를 다녔는데 좀 우선 소감. 아, 내가 괜히 온 것 같다 이렇게 <laughs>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네, 소감 한 번부터 좀 들어볼게요. 일 학기 지내본 소감.
꿈만 꾸던 대학교를 제가 직접 걸어 다니고 과잠도 있고 하니까 정말 매일매일 이제 성뽕이라고 하죠. 성뽕이 차오르고요.
음.
이제 저희 대학교 캠퍼스가 엄청 평지했다가 자연 친화적인 그런 캠퍼스란 말이에요. 걷고 있으면 정말 행복합니다. 정말 매일매일 행복해요.
아, 그 구체적으로 그 성뽕. 아, 성뽕이 뭐예요? 나 되게 약간 순간, 순간적으로 나 약간 놀려가지고, 놀래가지고.
어, 저희 자연과학 캠퍼스인데 디지털 도서관이라고 삼성이 투자해서 지어준 엄청 큰 도서관이 있단 말이에요.
네.
이제 거기에서 어, 샤프 들고 공부를 하다 보면 아, 나 좀 멋있는 성대생? 약간 이러면서 성풍이 차오른다고 볼 수 있죠.
이야, 예담이도 그, 같이 예담이도 동의합니까, 이거? 성뽕?
차오른 순간순간이 있습니다. 네, 동의합니다.
아, 그래요. 이게, 어, 성균관대학교 하면은 그 또 축제. 야, 축제에 빠질 수 없는, 이번에 축제, 이번에 누구 왔었어요, 연예인?
음. 싸이도 오고 프로미스 나인도 오고 피에이치원 이렇게 오고, 아 맞다, 홀리제이?
네. 오.
아 홀,
네.
홀리뱅.
홀리뱅, 허니제이도
아니,
오.
왔었고, 이제 다른 서울 캠퍼스에는 에스파가 아니죠. 위너, 헤이즈랑 이제 이거 춤춘 애들 누구지? 스테이시 왔습니다.
어, 스테이지.
오. 어, 에스파는 한양대 아닙니까?
어, 고려대였나?
에스파?
잘 모르겠습니다.
아, 네. 그 후배분들한테 그래도 진짜 선배로서 현실적인 얘기 이제 해주면서 오늘 인터뷰 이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꼭 무너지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해요. 늘 긍정적인 마음도 갖고 스스로한테 확신을 가지면서 이렇게 공부 열심히 했으면 좋겠고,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늦었다라고 하는 그 박명수 씨의 명언 있잖아요. 저는 사실 반대하거든요. 늦었다고 생각했을 때가 제일 빠를 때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늦었다고 생각하지 말고 지금 이 영상 보고 나서 도서실로 뛰어간 다음에 공부를 열심히 하세요. 그럼 오실 수 있습니다.
음, 혹시 공부하기 싫은데 성균관대 가고 싶다고 한 친구들한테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이런 말 하면 미안하지만 꿈은, 꿈을 조금 깨, 깨도 괜 <laughs> 어, 그냥 열심히 하세요. <laughs> 공부 안 할 생각하면 안 돼요. 열심히 해서 내년에 후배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렇게 해서 우리 성균관대학교 이제 학생부 종합전형으로 합격한 우리 이 학번, 네, 김의인 멘토와 어, 인터뷰 진행했었는데요. 인터뷰 그래도 재밌었나요?
네, 너무 즐겁고 유익한 <laughs> 시간이었어요. 아, 너무.
소주라도 한 잔 먹이고 인터뷰했어야 되는데 그냥 맨정신 하니까 좀 많이 힘들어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되게 좀 좋은 내용 많이 나왔고 이 영상 또 끝까지 들어주신 분들께 너무 감사하고, 어, 성균관대학교에서 우리, 어, 선배님 만나면, 어, 선배님 영상 보고 성대 왔어요 이렇게 또 인사할 수 있는 우리, 어, 민중쌤tv 시청자 여러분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유후! 여기다가, 여기다가, 여기다가. 안녕히 계세요. 네.
수고하셨습니다.